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작문 연습을 조금 해볼 텐데요. 일단 첫 번째 문장 보시면 그녀는 독일어를 매우 유창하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다. 일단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작문을 해보고 동영상을 보시면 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처음 작문을 하기 전에 핵심 덩어리부터 골라서 써 나가기 시작한다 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기본적인 골조는 그녀는 능력이 있었다를 먼저 작문하시면 됩니다. 여기서 지금 있었다 시제 전체가 과거 시제니까 문장을 쓸 때도 그녀는 she, 능력이 있었다, had an ability. 여기서 능력이 있었다라고 할 때 쓸 수 있는 관사는 사실 정관사를 써주셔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. 이제 she had an ability 혹은 she had the ability 뒤에 우리가 작문을 해야 되는 부분은 어떤 능력이냐 라고 추가 질문이 들어왔을 때 그에 대한 응답으로 독일어를 할 수 있는 능력을 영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독일어를 할 수 있는 능력, 역순으로 오면 an ability 혹은 the ability, 뭐 할 수 있는 능력? 독일어를 할 수 있는, 부가적으로 to be able to, 언어를 하다라고 할 때는 주로 동사 speak을 많이 씁니다. speak 혹은 사용하다라는 의미에서 use까지도 괜찮습니다. 뒤에 독일어라는 부분, German까지 넣어주시면 이번의 작문 내용은 독일어를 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이제 이 1, 2번을 합치면 만들 수 있는 문장은 그녀는 독일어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다 가 됩니다. 완결 문장형으로는 특정 능력을 수식할 때는 주로 정관사가 적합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the를 사용해서 작문하도록 하겠습니다. She had the ability to be able to speak German. 이제 마지막 남은 부분, 매우 유창하게가 받아주는 부분은 하다입니다. 그럼 그 동사 근처에서 부가적인 의미로 수식이 들어간다면 She had the ability to be able to speak 이 가장 중요한 동사 German 부사적인 의미는 뒤로 보내서 매우 유창하게 very fluently 의 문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녀는 독일어를 매우 유창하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다 를 영어로 작문한 결과는 She had the ability to be able to speak German very fluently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